네, 프레스룸 라이브 유튜브 채팅창에서 활발하게 토론하시면요. 시청하는 재미가 2배, 3배가 될 테니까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소식으로 문을 열겠습니다. 자, 국내 대표적인 청년 멘토링 축제로 자리 잡은 MBN Y 포럼이요. 2주 뒤에 개막하는데 정태웅 기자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시청자분들한테 MBN Y 포럼 어떤 행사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놓쳐서는 안 될 2030 청년들을 위한 멘토링 축제가 오는 29일 열립니다.
네.
올해로 무려 14회째를 맞고 있고요. 매년 가장 핫한 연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자리를 빛내주고 관객들과 감동을 나누고 있습니다. 최근 행사들만 대충 되짚어 봐도요.
네.
뭐 조선의 영원한 4번 타자 이대호 선수, 예, 그리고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 또 뭐 배우들로 하면 뭐 하정우 배우, 이하늬 배우 등 지금 대충 생각해도 다양한 정말 내로라하는 셀럽들이죠.
이대호 선수. 오. 네.
무대를 빛내와 주셨습니다.
네, 대단한 연사들 뭐 거의 예전 행사 때 총출동했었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2주 뒤에 행사 열리는데 올해 행사도 굉장히 좀 기대됩니다.
물론입니다. 너를 보여줘, Show me yourself라는 주제로 찾아가는 이번 MBN Y 포럼은요, 더욱 다채로운 행사들로 탈바꿈했습니다. 먼저 역대급 연사 라인업부터 한번 소개해드리겠는데요.
네.
앵커님 혹시 치킨 연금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치킨 연금이요?
네.
지난번 혹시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 나왔던 그 얘기 아닌가요?
오, 기억력 좋으십니다.
<laughs>
<laughs> 지난번, 네, 맞습니다. 당시 평생 치킨을 먹게 해주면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것 같다는 쇼트트랙 황대헌 선수의 말에 당시 선수 단장이었죠. BBQ 윤홍근 회장이 이를 수락했고 실제로 또 황 선수가 금메달로 화답을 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결국 메달리스트 모두에게 치킨연금 혜택이 지급됐었죠. 당시 목소리 한번 다시 들어보시죠.
네.
치킨을 정말 좋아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큰 응원이 되었고 그 약속을 또 끝까지 지켜주신 회장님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밖에도 치킨 값을 흥정하는 유명 유튜브에 출연하기도 하는 등 젊은 층으로부터도 친숙한 윤 회장이 첫 연사로 나서서 일에 대한 열정과 또 성공 스토리를 전달합니다.
네.
이어 오은영 박사와 김주하 앵커의 고민 상담소도 진행이 됩니다. 이 둘이 20년 지기 절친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요?
네, 저도 몰랐는데 그런 만큼 방송에서는 볼 수 없었던 보다 진솔하고 가슴속 어떤 절절한 이야기가 네, 그렇죠.
케미. 네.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또 국내 최초 비대면 세탁 서비스를 창업한 조성우 런드리고 대표, 그리고 명실상부 요즘 대한민국에서 제일 핫한 공무원이죠. 충주시 김선태 주무관도 네, 등판을 합니다.
충주맨, 예.
창업을 잘하는 사람이 최고인지 일을 잘하는 사람이 최고인지를 놓고 이 두 사람의 끝장 토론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김선태 주무관 한번 인터뷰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보시죠.
예.
네.
너무 크고 좋은 행사라서 기대가 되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또 우리 충주시도 많은 사랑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충주맨 저도 구독하는데 좀 김성태 중사 굉장히 어떤 말 얘기할지 궁금하고 오은영 박사 나오는 것도 궁금하고 아까 치킨왕 윤홍근 회장 굉장히 궁금합니다.
짱짱하죠. 네.
자, 그리고 올해 또 새롭게 좀 선보이는 프로그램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건가요?
맞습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제1회 영자 콘테스트입니다.
영자 콘테스트, 뭔가 영자 콘테스트 처음 들었는데?
네, 조금 생소하실 수 있죠.
예.
말 그대로 영상 자기소개 콘테스트의 줄임말인데요. 틀에 박힌 종이 이력서를 버리고 이제 좀 더 자유로운 영상으로 자신을 표현하자는 겁니다.
네.
아무래도 백문이 불여일견이겠죠. 지금 되게 창의적인 영상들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몇 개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잠깐 보실까요?
네.
네, 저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통해서 자기를 계속해서 소개하는 참가자도 있었고요. 또 그런가 하면 이제 유명 보드게임을 활용해서 자기를 좀 더 효율적으로 소개하는 참가자도 보였습니다.
보드게임으로도.
그렇죠. 예. 저희 아이디어가 좋았어요.
예.
그런가 하면은 자기의 목소리라는 장기를 활용해서 또 이제 더빙을 입혀서 한 번에 이제 이목을 사로잡는가 하면 직접 출연을 해서 혼신의 연기를 통해서 관심을 집중시키는 참가자도 다양했습니다.
오.
이것도 되게 일부예요. 네. 영자 콘테스트는 유명 유튜버 피식대학이 직접 진행을 맡아서 관객과 함께 수상자들을 선정하고요. 대상 500만 원 등 등록금에 육박하는 상금과 또 각종 취업 연계 혜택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500만 원 등록금. 이게 꽂히는데.
네.
근데 피식대학이면은 저도 구독하는 <laughs> 채널이긴 한데 손흥민 선수도 좀 출연할 정도로 굉장히 좀 핫한 유튜버 아닌가요?
맞습니다. 요새 정말 내로라하는 셀럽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출연하는 가장 인기 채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실게요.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피식대학입니다.
제가 이번에 첫 진행을 맡았거든요. 상금이 1등한테 무려 500만 원.
Oh my God! 3월 29일 현장에서 만나길 바라요.
자, 얘기들은 굉장히 좀 흥미진진한데 그럼 이 MBN Y 포럼 어디 가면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3월 29일 금요일 오후 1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연세대 신촌 캠퍼스 대강당에서 진행이 되고요.
네.
재미와 유익함을 한꺼번에 얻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 연인, 친구 할 것 없이 오셔서 즐기다 가시길 바랍니다.
네.
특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부모님들, 자녀분들, 이제 아들, 딸, 손자, 손녀 할 것 없이 모두에게 꼭 알려주시길 바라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MBN Y 포럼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재미도 정보도 조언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태웅 기자 지금까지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